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울 인사동 아세요? 인사동에 있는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라는 인사동의 가장 큰 갤러리예요. 저는 인사동 인사아트프라자 갤러리 관장 허성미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너무나 반갑고, 아, 그리고 오늘 부스러기 사랑에 에 나오는 그림들을 보니까 제가 가슴이 뛸 정도로 어린 친구들의 그림을 보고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작품들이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또 신선하고 또 색감이며 다 너무 좋고요. 아, 보다 보니까 이렇게 가족의 사랑도 느낄 수 있고, 또 그리고 내가 갔던 곳의 즐거운 추억이라든지 또 내가 가고 싶은 산토리니를 그린 친구들도 있는데요. 이런 거 보면서 제가 배울 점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표현 방법이라든지 발상이 너무나 좋고, 우리 친구들이 진짜 많은 무수한 상상을 하고 있고 또 내가 가고 싶은 곳이나 행복한 어, 상상을 많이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사람은 살다 보면은 어려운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또 아픈 일도 많아요. 근데 저도 어린 시절을 보면은 그런 일을 좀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일 퍼센트의 내가 가장 좋았던 일을 항상 생각하고 상상하고 그리고 그때를 떠올리면서 그 일 퍼센트의 기억 갖고선 오늘을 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즐거운 일은 바로 자동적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어, 요즘 같은 코로나 시기에 너무 우울하고 힘들잖아요. 근데 집에서 움츠리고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주위에 어, 어떤 종이라도 있고 연필이라도 있으면 어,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제가 처음 그림을 시작하게 된 게 부모님은 항상 바, 바쁘셨어요. 뭐 얼굴도 못 볼 날도 많았었는데 아, 그때 아, 제 옆에 종이하고 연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온 집안에 있는 사물을 다 그림을 그렸어요. 하다못해 수저, 뭐 옷장, 신발, 뭐 여러 가지 다 그냥 다 그렸어요. 그리다 보니까 어느새 그림 실력도 늘고요. 대회에 나가 상도 받고 또 이렇게 전시장에 걸리기도 하고 여러분들처럼 어, 이런 좋은 일들이 같이 따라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미술관 관장이 됐어요. 여러분 혹시 어, 미술가를 꿈꾸시거나 미술관 관장을 꿈꾸시는 분이 있다면 저처럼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집안에 있는 사물을 그리셔도 되고 밖에 나가서 자연을 그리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일 퍼센트의 기억 갖고 오늘을 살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미래는 무궁무진하게 좋은 일 많을 거니까 음, 미래를 꿈꾸는 그런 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하길 바래요. 만나서 반가웠어요.